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사전투표가 오늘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 실제 투표자 수와 발표 수치가 다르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발표 한 시간마다 지금 발표를 하고 있죠, 선관위에서. 아, 그런데 실제 투표자 수를 지금 선거감시단들이 세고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 투표자 수와 발표 수치가 다르다. 부산 수영구에서 사전투표 인원 차이 문제로 선관위가 고소당했습니다. 부산 수영구에서 사전투표 인원 차이 문제로 선관위가 고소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심각해지는데요. 이것이 왜 다른 겁니까? 만약에 정말로 이게 다르고, 아, 이것이 입증되면, 아, 그러면 진짜 부정의 의혹이 있는 거고, 아니면 부실의 의혹, 부정 아니면 부실 아닙니까? 그러면 선거관리위원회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실제로 투표자 한, 한 사람과 지금 집계가 다르다면 집계를 잘못했다는 얘기인데, 그럼 집계를, 그럼 그런 집계를 왜 합니까? 지금 전국 곳곳에서 유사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집계 투명성 논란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그럼 사전투표를 투명하게 집계를 못한다는 얘기든지, 아니면 뭔가 여기 조작이 들어갔다는 얘기든지, 아니 그러니까 부실 아니면 부정 아니에요. 그럼 부정은 아니라고 한다면 왜 부실이냐, 무슨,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냐를 밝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관위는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강신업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일단 밝히라 이거야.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도 우리 국민이 이거 의심을 갖고 있고, 아, 또 의혹을 갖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밝혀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못 밝힌다 그러면 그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자, 그래서 아, 전국 곳곳에서 유사 제보가 잇따르고 있고 사전투표 집계의 투명성 논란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것이 기사화 됐는데요. 아, 사전투표 첫날부터 투표 참관인이 측정한 실제 투표자 숫자가 선관위 측의 발표가 불일치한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니, 선관위 감시원이 가가지고서 거기 지금 아, 참, 투표 참관인이라 그러죠. 투표 참관인. 투표 참관인이 세는 숫자하고 그 다음에 선관위에서 발표하는 숫자가 왜 다릅니까? 이건 다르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명이 예를 들어서 아, 뭐 선관위의 투표 감시단이 잘못했다. 아니, 사실은 선관위에서는 한 명도 틀리면 안 되는 거고, 투표 감시단이 이렇게 눈으로 세다 보니까 잘못했다, 그런 건 몰라도 지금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부산에서 건축업에 종사하는 최모 씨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의 사전투표 과정에서 집계된 투표 인원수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수치 간의 현저한 차이를 문제 삼아 선거관리를 고소했습니다. 현저한 차이, 현저한 차이. 이거는 이건 문제가 있네요. 민경욱 전 의원은 자신 에스엔에스에다가 최모 씨가 직접 작성한 고소장과 고소 사유를 올리면서 선관위의 부산 사전투표 투표자 수 집계가 실제와 다르다는 시민의 고소장이 제출됐습니다라고 밝혔다. 그러니까 지금 시민이 고소를 바로 한 겁니다. 바로 써가지고 고소를 할 정도면 얼마나 이게 문제가 많으면 그렇게 바로 고소 취지, 고소 이유를 써가지고 바로 고소장을 내겠습니까?
A씨는 지난 오월 이십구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늘이죠. 오전 여섯 시부터 부산 오호동 사전투표소 입구에서 일반 시민 자격으로 사전투표를 참관하면서 직접 투표소에 출입하는 유권자 수를 계수기로 집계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할 수 있죠. 아, 할 수 있죠. 아, 그분은 공정한 선거를 위해 시민으로서 작은 역할이라도 해야 한다는 생각에 출입 인원을 직접 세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죠. 셀 수 있죠. 자, A씨가 시간대별로 기록한 투표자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아, 여섯 시 오십오 분까지 오십오 분 동안 약 백십 명, 선관위 발표는 백육십구 명. 이렇게 차이가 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센 사람은 백십 명인데 선관위 발표는 백육십구 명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섯 시 오십오 분부터 일곱 시 오십오 분까지 약 이백십 명, 선관위 발표는 삼백십오 명. 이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일곱 시 오십오 분부터 여덟 시 오십오 분까지 누적 아, 이분이 센 건 약 오백삼십 명, 선관위 발표는 오백이십구 명, 오백이십육 명, 오백이십육 명. 여기는 비슷하네요. 이 가운데 특히 첫 두 시간 동안의 누적 차이는 약 백육십 명에 달하며 A씨는 버튼식 전자계수기를 사용해 실시간으로 세었기 때문에 오차 가능성은 일부 있을 수 있으나 이 정도 차이는 납득할 수 없다며 수사를 통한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그렇죠. 한 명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눌렀다는 얘기야, 버튼을. 근데 되게 맞아요. 근데 조금 이제 글쎄 한두 명은 틀릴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오백삼십 명, 오백이십육 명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데 아까 첫 한 시간, 두 시간 이때 선관위 발표는 백육십구 명인데 이분이 센 건 백십 명, 오십구 명 차이가 납니다. 선관위 발표는 그 다음에 삼백십오 명인데 이분이 센 건 이백십 명, 백오 명 차이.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상당수 시민들은 말이죠, 이번 사례는 단순한 개인의 착오가 아닌 전국적인 문제의 일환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두 시간 동안 뭔가 야로가 있는 건지 아닌지, 실제로 전국 각지의 사전투표소에 투표 참가인인 자격으로 들어간 시민들로부터 유사한 제보가 속속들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들 역시 현장에서 직접 센 투표자 숫자와 선관위에서 발표하는 투표자 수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역적 문제를 넘어서 전국적으로 유사한 사례가 보고되고 있는 가운데 아, 이거 논란이 아, 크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제보자들은 투표자 수의 차이가 한두 명 수준이 아닌 수십 명에서 많게는 수백 명에 달한다면서 체계적인 오류 또는 조작 가능성까지 제기하는 상황입니다. 무턱대고 의심을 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의혹 제기가 연달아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선관위의 적극적인 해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 씨는 이런 차이가 누적될 경우 전체 투표 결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투표수의 약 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차이가 난다는 점은 결코 묵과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차이가 났죠. 그런 명백한 투표수 차이에 대해서 반드시 수사로 진실을 밝혀야 공명선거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거 진짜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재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고소 및 유사 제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유사한 사례가 보고되면서 사전투표 시스템의 신뢰성과 투명성에 대한 근본적인 점검이 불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사전투표를 폐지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고, 김문수 후보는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사전투표를 폐지하겠다고 말했죠.
한편 인천 계양구를 비롯한 다수의 사전투표소에서 시민들이 투표소로 들어가는 인원을 계수하는 것을 선관위 직원이 방해했다는 제보도 보고되고 있어서 자세한 경과를 파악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 시민들이 말이죠. 시민들 대단합니다. 각각 곳에 가서 계수기로 말이죠. 들어가는 사람의 숫자를 하나씩 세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 그렇게 센 숫자가 지금 엄청나게 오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는, 다시 말해서 백십 명 대 백육십구 명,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한두 명은 예를 들어서 뭐, 어, 그 오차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은 이거는 오차라고 볼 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사전 선거 숫자를 세는, 아, 그 중앙선관위의 계수기가 잘못됐든지 뭔가 아니면, 아, 부실 아니면 야로가 있는 겁니다. 부정이 있는 겁니다. 부실 아니면 부정입니다. 아, 그러면 선관위에서 이거에 대해서 대답을 내놔야 됩니다. 이 대답을 내놓지 못할 경우, 아, 이것은 부실 또 부정을 넘어서, 아, 그야말로 대규모 선거, 아, 지금 부정으로 이어지고, 아, 정말로 엄청난, 아, 국가적 이 지금, 아, 사태로 번질 수가 있다는 점을, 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아, 지금 삼 일오 부정선거가, 아, 사일구 혁명을 촉발시켰는데요. 아, 지금 부정선거에 대한 진짜, 아, 의혹이 그리고 또, 아, 지금 인내가 임계점을 도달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당국에서는 말이죠. 특히, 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아, 이번에 말이죠. 뼈를 깎는다는 각오로, 아, 부정선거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밝히든지 아니면 부정선거가 의심되면, 아, 부정선거가 의심된다고, 아, 또, 아, 국민께 소상히 얘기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께 소상히 얘기하고, 아, 그 다음에, 아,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어떤 뭐, 아, 모든 방법을 다 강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시스템이 바꿀 필요가 있다면 시스템을 바꾸는 거고, 아니면 또 감시체제가 미약하다면 감시체제를 바꾸는 거고 이래야 되는데, 아, 결과적으로 말이죠. 아, 사전투표를 이제 없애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아, 국민들도 그리고 또 지금, 아, 많은 자유보수 우파에서 사전투표를 없애자 그러는데 이 사전투표를 굳이 안 없앤 이유가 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투표 관리관, 투표 감시관에, 아, 직접 그 자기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인쇄해가지고 날이 나면은 말이죠. 아, 그야말로 수, 수백 장, 수천 장을 복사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아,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하여튼 간에 지금, 아, 부정선거 의혹이 이렇게 사실상 또, 아, 직접 세본 사람들에 의해서, 아, 지금 부정 의혹이 터지면서, 아, 대한민국의 지금 선거의 신뢰성은 이제 땅바닥에 떨어졌다. 땅바닥에 떨어졌다. 그럼 땅바닥에 떨어진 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아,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중앙선거 관련해서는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나는 거, 어, 해명해야 됩니다. 해명하지 않고 그냥 음모론으로 치부하는 것은, 아, 이건 민주주의 기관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